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오늘은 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뭐 지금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뭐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나중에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어린 아이들은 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어린이들은 똥 이야기만 나오면 굉장히 즐거워하고요. 웃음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똥 이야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뭐 똥, 뭐 엉덩이, 뭐 이런 <laughs> 이야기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자, 우리가 크면서, <laughs> 크면서 왠지 똥에 대해서는 좀 불편한 어, 그런 어, 시선을 좀 갖게 되는 <laughs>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똥이, <laughs> 똥이 건강에 굉장히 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불편하지만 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음, 사실 역사적으로도 똥을 어떤 건강을 위해서 또 치료 목적으로 활용했다라는 어, 기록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또 똥의 어떤 색깔이나 형태를 봄으로써 어떤 건강을 진단하는 진단 수단으로도 사용하기도 했죠. 그래서 뭐 사극이나 영화 같은 데 보더라도 가끔 이제 임금의 똥을 맛보는 그런 어, 장면도 <laughs> 나오기는 하는데요. 어, 그만큼 똥은 우리 건강 상태를 굉장히 잘 반영해주는 중요한 그런 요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사실 이 속담 중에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만큼 이 똥이라는 게 굉장히 하찮고 흔한 어떤 그런 걸로 인식이 되어 있는데요. 최근에 어떤 연구들을 통해서는 똥이 굉장히 어, 중요한 면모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픈바이옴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는 똥을 모으는 회사입니다. 예, 건강한 사람들의 똥을 모아서 이 똥을 환자들한테 제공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건강한 똥을 제공한 이 제공자에게는 돈을 주기도 합니다. 어, 이처럼 똥이라는 게 역사적으로도 뭐 치료제로 사용되기도 했지만은 최근에는 전문적으로 어, 질병의 치료를 목적으로 사용이 된다는 사실이죠. 예, 이걸 우리가 분변 이식이라고 하는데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분변을 이식한다기보다 분변에 살고 있는 미생물들을 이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미생물들의 어떤 그런 생태계를 환자의 장에 집어넣는 거죠. 옮기는 거죠. 아, 그렇게 되면 장내 환경이 드라마틱하게 바뀌면서 질병이 치료되기 때문에 최근 연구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고요. 음, 아직까지는 제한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Clostridium difficile 감염에 의한 어떤 대장염에만 어, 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다양한 질병에 활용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에 관련된 연구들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장 또한 좀 지저분하고 더럽고 이런 선입견을 좀 갖기 쉽습니다. 아무래도 어, 음식이 소화된 다음에 똥이 <laughs> 담겨져 있는 그런 장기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통 어, 음식을 섭취를 하게 되면은 위를 거쳐서 어, 소장에서 좀 흡수가, 영양소가 흡수가 되고 나머지 잔여 어, 음식들은 대장으로 옮겨지죠. 그래서 거기서 여러 이제 미생물들 환경과 함께 있다가 분변으로, 똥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미생물들이 소장보다는 대장이 훨씬 더 많이 살고 있습니다. 대략 한 뭐 한 만 배, 십만 배 정도는 더 많은 그런 세균들이 대장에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똥을 살펴보면은 대부분 이제 수분인데요. 아무래도 음식을 섭취하고 어, 소화된 다음에 그 찌꺼기들이 어, 남아 있을 텐데요. 그 수분을 제외하고 무게로만 봤을 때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미생물입니다. 그 정도로 어, 똥에는 굉장히 많은 미생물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얘기는 이 대장, 이 대장에는 굉장히 많은 그런 미생물들이 살고 있다라고 어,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장과 대장은 환경이 완전히 다르고요. 소장은 산소가 있는 공간이고 대장은 산소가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환경도 다르다 보니까 그 장소에 소장과 대장에 서식하는 세균들의 종류도 굉장히 많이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분변 검사 해보셨나요? 똥에 있는 샘플링을 해서 보내면 거기 살고 있는 미생물들을 확인해주는 그런 서비스들 아마 여러분들 이용해 보셨을 텐데요. 이, 이는 이제 대부분 대장에 있는, 그쵸, 소장이 아니라 대장에 있는 미생물들이 어떤 분포를 갖고 있는지, 어떤 미생물들이 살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검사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음식을 어, 섭취하게 되면은 뭐 사람마다 좀 다르기는 합니다만 일반적으로 한 이십사 시간 정도, 하루 정도 있으면 어, 대변으로 나옵니다. 사람마다 좀 다르기는 합니다. 일찍 나오는 경우들도 있고 좀 늦게 나오는 경우들도 있죠. 일찍 나오게 되면 일반적으로 조금 묽은 변을 보는 경우가 흔하고, 좀 오래 머물다가 나오면은 좀 된 똥을 보는 경우들이 좀 있죠. 그래서 이게 뭐 조금 짧다 길다 어느 게 더 좋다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규칙적인 게 뭐 무엇보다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똥의 모양 형태를 가지고 장 환경이 얼마나 좋은지를 판단하는 브리스톨 분변 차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똥의 모양을 구분을 해놔서 어떤 똥일 때 건강이 좋다, 어, 장내 환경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매끈하게 뱀처럼 소세지 모양으로, 여러분들 이제 그런 똥을 넣었을 때는 기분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 번에 매끈하게 순산한 것처럼 쑥 나왔을 때 여러분들 굉장히 기분도 좋은 것처럼 어, 그런 변을 어, 본다라는 이야기는 장내 환경이 그만큼 좋다, 장내 미생물 환경, 장내 환경이 그만큼 좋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브리스톨 분변 차트를 통해서 장 환경이 어떤지 확인하는 것도 평소에 건강 관리하는 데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변을 보는지 내가 확인할 수 있다면 식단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최근에는 아예 변기에서, 변기에서 똥의 상태를 체크해주는 그런 기능을 탑재한 변기도 연구를 통해서 개발이 됐고요. 물론 아직까지 실용화되지는 않았지만 그런 특허들이 나와 있습니다.
즉 내가 화장실에서 대변을 보면 어 바로 변기에서 어 건강 상태를 어 체크해서 확인해 주는 음 그런 기능이 탑재된 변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앞으로는 어 몇십 년 지나면은 그런 변기들이 실제로 어 비데에 달려 있듯이 모든 변기에 설치가 되는 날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똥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뭐 똥의 과학, 뭐 똥의 어떤 진면모, <laughs> 똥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간단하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한 삶을 위해서 장 환경, 특히 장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이런 환경과 어, 똥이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다 보니까 우리가 똥을 좀 잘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봐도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좀 지저분하고 좀 더럽고 뭐 불편하게 생각하실 수는 있겠지만 똥을 조금만 더 잘 이해해도 훨씬 더 건강한 그런 관리 생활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꼭 한번 똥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